네. 지금 핸들이 오른쪽으로 틀려져 있어요. 그럼 계속 가면 벽으로 붙겠죠? 핸들 왼쪽으로 살짝 펴주세요. 예, 그렇죠. 자, 손 가고 왼발 눌러주시고요. 손 가고 멈추시고 박수 한번. 손 가고 왼발 밀어주시고요. 네, 멈추시고요. 박수 한번. 손 가고 왼발, 손 가고 오른발 밀어주세요. 멈추시고요. 박수 한번. 손 가고 왼발, 오른발이네요. 손 가고 왼발 밀어주세요.
어우, 엄청 많이 들으시네.
예, 박수 한번. 네, 손 가고 왼발. 하시는 거 보이세요? 어깨를 이용하시잖아요, 이렇게.
그래도 표시 안 나게 이렇게 하잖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누구나 어깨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돌기 위해서 이렇게 어깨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표시도 안 나. 표시도 안 나.
예, 아니, 그러니까 잘 보시면 어깨를 이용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시장님도 어깨 보세요. 시장님 어깨. 시장님 어깨 이용하죠. 제가 그래서 어깨를 흔들어서 중심을 잡으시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또 이렇게 흔들어야 좋다고
중심 잡으셨잖아요.
자, 처음에는 그런 이제
그래요.
네.
보이는데 나중에는 안 보이게 흔들어요.
그러니까 표시도 안 나.
<laughs>
아니, 잘.
하나씩 할게요.
어머니, 다시는 직선으로 오세요. 직선으로.
아, 네.
직선으로 오세요. 돌지 말고 직선으로 오세요. 자, 오세요.
외발 네.
오세요. 자, 이제 돌기 시작해요.
돌고 나서 제가 할게요.
돌아요. 따라가세요. 앞사람 따라가세요. 앞사람 따라가시는 거예요. 계속. 선생님도 앞사람 보세요.
그렇죠.
앞사람 따라가셔야 돼요. 앞사람은 계속 보세요. 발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요. 세 다리 발을 밀어줘야 된다고요, 형님. 세 다리 발을 밀어줘요. 밀어주세요.
우와.
서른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많이 부드러워지셨어요. 무릎을 딱 끼지 마시고 올라가는 순간에 부드러우셔야 돼요. 아유, 부드러우셨다.
이렇게 상체가 나가면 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상체가 앞으로 가면 빨리 발을 이렇게 보내줘야 돼요. 그래야 안 넘어져요. 어떤 위치냐면요, 이거하고 같은 위치예요. 이런 거 해보셨죠? 어릴 때. 안 해보셨어요?
<laughs> 이 남자들이나 해보지.
보통 이런 장난하는데 이렇게 하면 세우는 거, 그러다가 얘가 이렇게 기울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이걸 보내줘야 서는 거예요. 보세요. 제가 해볼게요. 자, 앞으로 가면 이렇게 빨리 보내줘야 손을. 그래야 가운데가 서죠. 이렇게 하면.